델타보다 강한 슈퍼 코로나 누 변이 출현. 세계보건기구 긴급회의 소집. 세계보건기구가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보다 강한 누 변이 바이러스 논의를 위해 긴급회의를 소집했다. 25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세계보건기구는 26일 긴급회의를 열고 남아프리카공화국에서 발견된 누 변이를 우려 변이로 지정할지에 대해 논의한다. 세계보건기구는 전파력과 증상, 백신 효과 등을 고려해 주의해야 할 변이 바이러스를 우려 변이 또는 관심 변이로 지정, 관리한다. 지난 5월에는 델타 변이를 우려 변이로 지정했다. 알파, 베타, 감마 변이도 우려 변이에 해당한다. 세계보건기구 기술 책임자 마리아 판케르크호버 박사는 25일 화상 기자회견에서 우리는 아직 변이에 대해 아는 것이 많지 않다. 다만 이 변이가 많은 돌연 변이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주시 중이다라고 밝혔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스파이크 단백질을 이용해 숙주 세포로 침투한다. 스파이크 단백질에 돌연 변이가 생기면 전파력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 인체 면역 체계가 바이러스를 공격하기도 더 어려워진다. 누 변이는 스파이크 단백질 내부에 32개 유전자 돌연변이를 보유하고 있다. 돌연변이가 16개인 델타 변이보다 전염력이 강할 것으로 우려되는 이유다. 누 변이는 지난달 11일 아프리카 보츠와나에서 최초로 발견됐다. 25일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지금까지 확인된 누 변이 감염자는 83명이다. 보츠와나에서 4명, 홍콩에서 2명이 누 변이에 감염됐다. 특히 남아공에선 77명의 누 변이 감염자가 확인됐다. 남아공 당국은 최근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 배경으로 누 변이를 지목했다. 조파엘라 남아공 보건부 장관은 새 변이가 심각한 우려 대상이라고 밝혔다. 이달 초만 해도 100명대였던 남아공 1일 신규 확진자는 24일 1200명대로 급증했다. 홍콩 최초 누 변이 감염자는 남아공을 여행한 36살 남성이다. 격리 기간 중 그가 머물던 호텔 옆 방 투숙자도 누 변이에 감염된 것으로 추가 확인됐다. 추가 확진자는 최근 캐나다에서 입국했다. 권윤희 기자 이메일 주소 나우뉴스. 저작권자 서울신문사.